혼자 놀기 끝판왕. 친구들이 나를 부르는 말이다. 나이 육십이 넘어서 혼자 요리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녹음까지 하고 있으니 하는 말이다. 처음에는 은퇴하고 삼식이가 되니까 왠지 아내 눈치가 보여서 점수를 따려고 요리를 하나씩 하던 게 일이 커져서 유튜브까지 하게 됐다. 요리도 할수록 재미있고 촬영 편집에도 점점 빠져들게 되면서 나 같은 처지의 은퇴자들에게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요리를 만들어서 알려야겠다는 생각에서이다. 최대한 간단한 레시피로 아내를 감동시키는 요리를 만들어 아내에게 바치겠다는 생각을 가진 동지들은 나를 따라오시라. Follow me, 팔로미쿡. 오늘은 오리 청경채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청경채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큰 것은 네 등분 하고요. 양파는 깍둑 썰기 하고요. 대파는 반으로 갈라서 손가락 크기로 썰고요. 마늘은 으깨서 듬성듬성 다져줍니다. 그 다음에 물에 소금을 한 스푼 넣고요. 물이 끓어오르면 청경채를 일 분만 살짝 삶아서 건져냅니다. 이제 훈제 오리를 다진 마늘과 함께 볶아줍니다. 오리에서 기름이 나오면 양파, 대파, 홍고추를 넣고요. 굴소스 한 스푼, 진간장 한 스푼, 미림 한 스푼을 넣고 잘 볶아주세요. 그리고 청경채를 넣고 양념이 배이도록 잘 섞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후추를 뿌려서 마무리합니다.
청경채를 둥근 접시에 돌려가면서 플레이팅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가운데 보기 좋게 쌓아주면 됩니다. 드디어 오리 청경채 볶음을 완성했습니다. 아내와 와인 한잔 하실래요?